유진오 1906년 5월 13일에서 1987년 8월 30일. 법학자, 문인 겸 정치가. 1948년 정부 수립을 위한 제헌헌법을 기초하고 초대 법제처장을 역임하는 등의 활동을 하였다. 1967년 정계로 들어가 제7대 국회의원에 당선되어 활동하였다. 저서에는 헌법회, 창랑정기 등이 있다. 호현민. 서울 출생. 1929년 경성제국대학 법문학부를 졸업하고 같은 대학 예과 강사를 거쳐 보성전문학교 법학교수가 되었다. 1927년경부터 소설을 쓰기 시작, 조선지광현대평론 등의 작품을 발표하면서 문단에 등단하였다. 프롤레타리아 문학 전성기 동반 작가로 갑수의 연애 빌딩과 여명 등의 작품을 썼고 1938년 장편 화상부를 동아일보에 연재하기도 하였다. 1948년 정부 수립을 위한 제헌헌법을 기초하고 초대 법제처장을 역임하면서 1951년 한일회담 대표로도 활약하였다. 1952년 학계로 돌아가 고려대학 대학원장을 거쳐 총장에 취임하였는데 1953년 국제법학회 회장에 피선, 1954년 학술원 종신회원이 되었다. 5.16 군사정변 후에는 국가재건국민운동본부장, 유엔 한국협회장이 되었으며 1964년 대한교육연합회장 등을 역임하고 1965년 법전편찬위원회 선출되었다. 1967년 정계로 들어가 신민당 총재가 되어 그해 제7대 국회의원에 당선, 1970년 신민당 고문에 취임하였다. 1974년 고려중앙학원 이사에 취임하고 1980년 통일원 고문, 국정자문위원회 위촉되었다. 학술원 공로상 및 문화훈장을 받았다. 저서의 헌법회 헌법 강의 민주정치의 길 젊은 세대에 붙이는 서등이 있고 문학작품의 유진 오 단편집 김강사와 T교수 창랑정기, 수상집에는 구름 위의 만상 젊은 날의 자화상 양호기 등이 있다.